문을
네.
할지도 모른다.
네.
나는 어, 여기에 아니다. 매우 특별한
네.
아, 이게 무슨 뜻이었지? 아, 사유가 있지 않으면 나는 강력하게 제안한다.
네.
당신에게 현재 직업으로부터 사퇴하지 말라고.
네.
오직 어, 구두 계약 또는
네.
정보의 이메일, telling인가 주소인가요?
어, 어, telling이요?
네.
아, 이거 tell에서 오는 단어 같은데, 그죠?
아, 당신에게 말하는
tell. 아, 네.
이런 건가요?
네.
이메일.
네.
음, 당신이 가질 현재 직업.
네.
나는, 아이고,
네.
어, 나는 나의